여기서는 정면으로 딱 보이고
잠시 후 시속 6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단순하고 청순한 생각은 어디서 비롯될까요? 성경에 있습니다. 잠언이 그렇고 시편, 전도서에도 생각의 외길이죠. 겨울밤 고요히 말씀 앞에 마주하면 어떨까요? 복잡했던 생각들이 그 말씀 안에서 차분히 정돈될 겁니다. 이 시간 기쁘고 좋으신데 성탄 찬양 듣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남현영, 구성의 홍만희, 진행의 신준호였습니다. 극복마음송을 준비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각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음.
살살 추워져. 내일부터 다시 추워진다. 비 온다 그랬나? 눈 온다 그랬나?
요즘 비가 많이 안 내린 것 같아요. 그죠?
조금씩 조금씩 뭐 며칠 사이에 좀 아예 안 오고 그저께도 오고 약간씩 뿌리기만 했지.
많이 안 왔어요. 조금 조금 오는. 비가 안 오는 거예요, 지금.
5mm 이내로 계속.
그럼 농사가 어떻게 될까요?
FEBC 극동방송입니다.
다른 데 오는 데는 좀 많이 오더구만.
아무튼 그 내 말은 이제 비가 많이 안 와요.
은혜의 동산 오늘 이 시간은 지구촌 교회 조봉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안 오고 4대 강이 안 만들었다 보러.
대비를 잘한 거야, 그거.
예, 예.
어차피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라고 유엔에서 그랬고 점점 점점 봄 되면 비가 안 오고 갈수록 이제 비가
근데 안 만들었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섬기는 사명자.
올 때는 엄청 쏟아붓고 안 올 때는 아예 안 오니까.
섬기는 사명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나라의 핵심은 돈과 권력입니다.
아, 올해는 태풍도 없었어요.
정복과 장악입니다.
그죠?
그러나 예수님 뭐라고 말씀?
거의 태풍은 몇 년 사이에 거의 우리나라 안 들어왔지.
하나님의 나라는 사명과 헌신입니다.
최근에는.
사명과 헌신, 섬김과 희생.
그러니까 그 물이 가물었어요.
오늘 43절과 44절에 예수님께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작년에도 가물고 오래됐을 거예요.
누구든지 크고자 하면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사대보강 막 물 빼라고 지랄하다가 황영자한테 욕 바가지로 얻어먹어가지고 그래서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먼저 종이 되라. 3장에서 알버트 슈바이처가 이렇게 고백하죠. 섬기는 법을 배운 사람만이 행복한 사람이다.
농민들이 미친놈의 새끼들이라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섬기는 사람만이 행복해요.
그 죽어봐야 아는 거예요.
왜 상처받습니까?
죽어봐야.
왜 시험됩니까?
아, 내가 죽는구나.
왜 서운합니까? 왜 섭섭합니까? 섬김 받으려고 했는데 그게 기대치에 어긋나니까 서운한 거예요. 그런데 섬기는 사람은 자기 브랜드가 높아져요. 섬기는 사람은 자기 부가가치가 높아져요. 어때요, 저 여러분이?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안전운행 하십시오.
행복한 거예요. 섬기는 사람은 뿌듯함이 있어. 섬기는 사람은 마음이 즐거움이 있어. 몇 년 전에 한 책을 읽다가 너무너무 좋은 표현. 아, 이게 내 인생의 지침이구나. Second but better, second but better. 두 번째지만 더 좋을 수 있는 거예요. 주연이 하나님 앞에서는 조연, 존귀한 숨은 영광. 오늘 45절에서 예수님은 자기 인생의 목적을 얼마나 심오하게 설명해 주십니까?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따라서 섬기러 왔다. 인자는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드려왔다. 예수님은 섬기시되 자기 생명값도 기꺼이 내어주시는 희생제물이 되고자 오신 것입니다.
왼쪽, 오른쪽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은 섬기는 사명자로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의 섬김 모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적용해 보자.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 행복을 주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늘 이 말씀이 내 인생의 브랜드를 높여줘요. 오늘 이 말씀이 내 인생의 부가가치를 향상시켜줘요. 참 좋은 말씀이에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섬김은 복된 섬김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크게 두 종류로 나눕니다. 그런데 섬기는 것이 체질화되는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가지 행사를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섬김 받는 데만 익숙해요. 어떤 분들은 섬기는 것이 성품화 돼요. 제가 지난 10월에 저 경상남도 창원 극동방송 그 지역교회 목회자들 사무 세미나를 갔어요. 거기에서 노회를 마치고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노회 최대한 섬기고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부산 김해공항에 내렸어요. 그랬더니 그 창원 극동방송 총무부장이 차를 가지고 왔는데 좋은 차를 가지고 왔어요. 알고 보니까 지사장 맹주한 지사장이 자기는 회사 대형 소형 차를 타고 자기 차를 나한테 내준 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기간이 우리 기독교 모든 교단들의 노회 기간이었기 때문에 경상도 지역의 극동방송이니까 많은 많은 지역 하루에도 수백 킬로씩 노회하는 장소마다 방송사 사장으로서 방문하고 인사하러 다니고 홍보하러 다녀야 되는데, 그런데도 나를 섬기겠다고 자기 좋은 차는 저한테 넘겨주고 자기는 조그만 불편한 승용차 타고 그렇게 섬기시더라고요. 섬기는 삶을 살수록 그분이 존귀한 사람이에요. 그 인격이 복된 사람.
서대문 형무소 가봤어요?
저렇게 단문장 만드는 걸 저는 참 좋아하거든요.
여기 공원에, 옛날
네?
생각하다 보면
여기
공원에, 여기.
표현을 짧은 문장으로 풍부하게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는 잘 알려지지 않으나 결코 잊혀질 수 없는 숨은 영웅들이 많아요.
독립공원. 엄청난 그 참 독립투사들이
우리 주변에는 묵묵히 구석진 곳에서 한지에서
그렇지.
이 육사도 여기 있었어요.
이름 없이 조용한 가운데 섬기기
서대문.
네.
때문에 알려지지 않는 분들이 많지만은 그러나 결코 잊혀지지 않는 분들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묵묵히 최선을 다해 섬기는 사역자. 섬김이 체질화 될수록 복된 성품이요 인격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같이 하죠. 섬김은 복된 사명입니다. 최근 우리 한국교회는 갈수록 섬기는 자가 줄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표현해봐요. 요즘 우리 한국교회는요, consumer, 소비자는 많아지고 있는데 contributor, 기여자가 줄어가고, 2000년대 들어서면서부터 세계교회가 긴장해서 이런 용어까지 만들었습니다. Churchtainment, churchtainment. 교회를 즐기기 위해서 다니, 누리려고 다니, 대접받으려고 다니. 오늘 우리 지구촌 교회는 그야말로 섬기는 사역자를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다국적 기업 크래프트 식품회사의 창업자인 제임스 크래프트, 세계적인 기업가인데 그의 신앙 고백이 얼마나 뭐, 나는 미국에서 가장 큰 회사의 사장이 되는 것보다 우리 동네에서 내가 섬기는 North Baptist Church의 집사가 되는 것이 더 명예롭습니다.
제 앞에 공사 때문에 막히는구나. 막힌다 그랬지.
우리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섬기는 자에 대한 예수님의 보상 굉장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낮은 자리 마음으로 섬길 때 그 사람은
이게 무슨 고개예요?
이게 저거 뭐야, 무학재야?
수준 낮은 사람이야. 우리 교회에서 착각하지 그분이 뭐 사회적 신분이 저급해서 교회 와서
무악재 고개. 무학이라고도 하고
무학,
오히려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인데,
무악이라고도 하고
음,
우리 예수님은요, 예수님이 지혜의
무학도사.
무학대사.
근본이시니까 표현의
그래서,
무학대사 그럼 뭐 어떤 게 생각나죠?
방법이 달라요. 자기가 낮은 자리로
어? 이성계,
이성계한테 뭐라 그랬죠?
하나님 앞에서
뭐, 왕 된다고 그래서
예?
큰 자가 되리라.
뭔가?
이 큰 자라는 말이 헬라말로 대단한 단어입니다.
왕 된다고 그래서 떨어져서 뭐, 기둥 꿈에 그 얘기한 그 사람.
아니
요즘 컴퓨터 용어도
<laughs>
<laughs> 그게 아니고 무학대사가
메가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씁니까? 같은 신분, 최고위층 자리에 오르는 명예를 천국에서의 찬란한 영광을 보장받는 그들의 섬김, 복된 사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성계가 무학대사한테 그 뭐 궁금한 게 있었는데 물어봤어요. 선생님, 아니 스님, 제가 뭘로 보입니까? 이런 거 들어봤죠?
오프라 윈프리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겪었고 얼마나 한다는 상처가 있는 사람.
아, 돼지, 뭐, 그거.
그러니까
부처님, 뭐하는 부처님 보고 그 얘기.
근데 그는 자기 책에서 이것이 사명이다 라고 하는 항목으로 자기 인생의 네 가지 좌우에 첫째, 남보다 더 가졌다는 것은 축복이 아니다.
당신 돼지처럼 보인다 뭐 이런. 당신 <laughs> 그러니까 무학대사가 하는 말이
따라서 사명이다.
이제 보기에 따라서 나 부처도 될 수 있고 돼지도 될 수 있는 거다.
둘째, 남보다 아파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고통이 아니라 뭐예요? 사명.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는 것은 나처럼 아픔과 상처가 있는 사람을
그 얘기하는 거야. 돼지로 보는 사람은 돼지는 돼지밖에 안 보이는 거고,
부처님은 부처로 보고.
사명으로 훈련시켰다.
부처님의 눈으로 보니까 부처로 보이는 거고.
셋째, 남보다 설레는 꿈이 있다면 그것을 따라간다.
그 세상에 그러니까 어떤 눈으로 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지.
네 번째, 남보다 부담되는 무엇이 있다면 그것은 힘이 아니다.
여기가 이제 무학고개.
오프라 윈프리는 이것을 사명감으로 여기고
이게 지금 이게 고개가 되게 좁았어요. 여기가
이거보다 높았겠지, 옛날에는.
오늘 우리도 무엇을 통해
더 높았겠죠.
깎아갖고, 어, 산에, 산고.
요 산이잖아요. 이렇게 아파트 인왕산으로 이어지는 거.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오늘 말씀을 들어보시면 우리 너무나 익숙한 말씀, 근데 우리 가슴에 다시 이 말씀이
그러니까 아무튼 고개도 산도 뭐 이거보다 높았지만 그 길도 좁았다고요. 좁았어.
옛날에 길이 많이 좁았겠지.
좁은 거를 이제 여기를 이제 개발을 박정희 대통령이 한 거죠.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시려고 제물이
음.
응?
되도록
여기 길 넓히라고. 그래가지고 요 독립문 옮기고, 요 사신당이 요 있었는데 옮기고, 요 뭐 여러 가지 문화재들 옮기고 그랬어.
지옥 형벌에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그분은 희생의
여기. 여기는 이쪽은 사대문 어떻게 돼요? 요 서대문 지났죠?
이제는 나도 그 예수님이
사대문 밖이야 여기는. 그죠?
그렇지.
세우신 교회를
사람은 바뀌지. 옛날에는 다 성 바뀌지.
바로 성 밖이지.
잘 소개해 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성 밖에 가까운 데는 그 뭐 벼슬 한 사람들이 살았죠, 물론.
가슴을 우리나라 전도사님으로 광주와 남단 지역에 오셔서 자그마치 22년 동안 독신 여성으로 의료 선교를 하셨던 엘리자베스 쇼츠
그 요 길을 경계로 해서
그분은 서양어 덩치가 큰 여자이기 때문에 한국에 와서 사실 고무신을 신는데 여자 고무신이 발에 맞지
오른쪽은 종로, 왼쪽은 서대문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쪽 왼쪽은 서대문구, 오른쪽은 종로.
우리 민족이 굶주리고 배고플 때 그는 우리들을 먹이기 위해서 당신이 얼마나 얼마나 굶었던지. 그가 죽은 사이는 영양실조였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미국의 한 여성 영양실조로 죽었어. 그 인생의 좌우명이 무엇입니까? Not success, but service. 나는 성공하려고 조선땅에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왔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성공하려고
왜 이 보도블록은 매년 겨울에 이렇게
믿으십니까?
해마다
갈더라고.
저를 것도
왜 그럴까요?
예산 남으면은 안 되니까는 다 써야 돼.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대부분 그렇게 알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 예산을, 어, 뭐 예산을 안 그러면 남으면은 그걸 뭐 잘했다는 게 아니고 예산을 줄인다고 그러니까 다 써야 된다.
이 시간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2647-0191번 지구촌 교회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는 극동방송입니다.
그래야 또 뭐, 이런 뭐, 그 했던 돈 벌어먹고 보도블록 한 애들 또 같이 뭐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시간 오늘은요. 말씀의 온유 매주 목요일 이 시간 예수
다 같이 잘 살자.
어? 어, 어.
왜 너만 사냐?
그래서 일거리 주고 그러면서 지들끼리 나눠 먹는 거지.
오늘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24절 말씀을 보시고 스스로 돌이킨 사람이란 제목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몇몇 사람은.
은혜의 시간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1970년대 한참 유행하던 한실 씨의 노래 가사말이 저는 늘 가끔가끔 생각나곤 합니다. 한번 같이 옛날 생각해 보시겠어요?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이었소. 우리가 미워한 지난 날들도 이제와 생각하니 그것은 사랑이었소. 우리를 울렸던 비바람도 이제서 생각하니 사랑이었소. 우리가 울었던 눈보라도 이제와 생각하니 그것은 사랑이었소. 참 오래전 노래지만은 그렇게 늘 종종 생각합니다. 이제서 생각하니 그것은 사랑이었소. 이 얼마나 중요한 고백입니까? 시편 49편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존귀에 처하나.